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건강하세요. 오늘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의 운세는 세븐 소드가 나왔죠. 이거는 손해보는 거, 가족끼리도 훔치고 이런 음모를 조심하는 걸로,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나의 노하우 주지 말고 비전 주지 말고 어, 먼저 선수 치는 걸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사업에서도 먼저 선수 치고 양보하지 마시는 걸로. 연애운에서는 굉장히 재주가 있고 언변 좋고 인기가 많은 친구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칠이 나와서 소드 칠에 어, 양보하지 말고 먼저 선수 치는 날로 봐드릴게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는 파이브 컵이 나왔죠. 오 컵이 나왔는데 가족끼리도 어떤 마음 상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마음 상할 일이 있지만 어, 조금 뭐 다 상하면서 어, 풀어지면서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어, 상대방 말을 어, 꼭 들어야 되는 카드죠. 이게 그리스 신화 타로 설명은 길기 때문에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커보가 나와, 나와서 커보의 어, 마음을 단단히 먹고 어, 조금 시간이 흘러야 내 마음이 이제 어, 온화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Nine Wands가 나왔죠. Nine Wands. 가족끼리도 어떤 어, 위급한 상황이지만 누가 도와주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굉장히 어떤 위급하고 정말 저기 할 때 도와주는 거고, 사업에서도 어, 위기에 누가 나를 구조해 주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이거는 그 도와주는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구가 나와서 완주구는 굉장히 어, 열심히 바쁘고 하는 와중에 예기치 못한 상황에 누가 수호천사가 서프라이즈 깜짝 나를 도와주는 어, 카드랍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Three Wands 이하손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떤 내가 그동안 어, 성취하고자 했던 것을 이루어질 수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내가 뭐 승진이라든가 이직 이런 게 다 될 것 같아요. 사업에서도 어, 다 순조롭게 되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이제 원하는 이성을 어, 만날 수 있는 거겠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삼이 나와서 Wands 삼에 어, 기다렸던 게 뭐 성취가 되고 어, 가만히 있어도 갖다 바치는 어떤 좋은 일로도 보이죠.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는 세븐 컵이 있어요. 가족끼리도 어떤 가족의 숙제가 일곱 개가 있을까요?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렇게 어, 숙제 마음적으로 어, 내가 그 채워나가야 될 게 사업도 그렇고 연애운에서도 내가 일곱 개의 컵의 수, 어, 숙제를 완료해야 좋은 일이 있는 거죠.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칠 번이 나와서 컵 칠 번에 어, 이제 그 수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용하고 내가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되는 카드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는 Hangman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어, 매여 있는 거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내가 좋은 일 하려고 했다가 이런 순교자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시간이 지나면 풀리는 거니까 이제 조금만 버텨보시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그 지고지순하게 한 사람한테 이렇게 매여일 수도 있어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말띠 오늘 운세는 세븐, 세븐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누가 도와주, 도와주세요. 또 해달라고 돈을 갖다 바치는 거죠. 현실적으로 좋은 일이 있을까요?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이렇게 그 나의 이제 실력이 좋아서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 사업에서도 사업운이 좋은 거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나를 이제 좋게 보고 도와달라 하는 거죠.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세븐 펜타클이 나와서 세븐 펜타클에 어, 도와주고 도움받고 오늘은 풍요롭고 어떤 소득 획득이 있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Four Pentacle이 나왔죠. Four Pentacle은 가족끼리도 이렇게 욕심을 내는 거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는 이거는 절대 상대방의 어, 동료라든가 능력 있는 걸 질투하시면 안 돼요. 같이 인인하셔야 돼요. 어, 사업도 어, 혼자만 하지 마시고 같이 인인하면 크게 더 더불어 어, 큰 획득이 있는 거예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어, 저기 하는 거죠. 내가 막 인색하게 동선 파악이랑 집착을 하는 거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사가 나와서 펜타클 사에 어, 같이 협력하고 윈윈해야 돼요. 혼자 독식하시면 안 되고 더불어 하면은 더 큰 어, 획득, 더 큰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여사제 카드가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떤 여사제의 조용한 어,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비밀을 간직하라. 이거는 하데스한테 끌려간 이제 페르세포네거든요. 그래서 지하세계 이야기는 하면 안 되죠. 어, 사업도 어, 지켜야 돼요. 사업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연애운에서는 외로울 수도 있고 막 지고지순 그 사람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사제 사인이 나와서 여사제의 어, 조용하고 비밀과 문서를 잘 살피는 날로 봐드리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Ten Wands가 나왔죠. Ten Wands, 가족끼리도 이거는 너무 욕심을 내서 힘들 수 있어요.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Ten Wands는 너무 무리하게 혼자 다 하지 마시고 나누고, 사업도 확장, 욕, 이거는 욕심 내면은 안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카드예요. 그리스 신화 타로여서 연애운도 너무 그 사람 집착하고 욕심내다 보면 안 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걸로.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Ten이 나와서 Wands Ten에 이거는 다 끌어안고 내가 가, 다 가져갈 수는 없는 거니까 어, 분담하고 무리한 욕심, 무리한 확장, 무리한 개척을 안 하시는 걸로 봐드리겠습니다. 자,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소통, 커뮤니케이션, 사랑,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에이스컵, 이거 앞으로 뒤태니까 어, 사랑, 힐링, 정화를 주겠죠. 사업에서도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돼서 어, 사업운이 좋아지겠죠. 연애운에서 내 마음을 줄게요, 이런 거죠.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컵 에이스가 나와서 컵 에이스의 어, 사랑, 힐링, 정화, 소통, 커뮤니케이션, 어, 좋은 날이시길 바라볼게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Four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거 누가 정말 이제 이하순이 왕권을 쟁취하는데 도와주는 거죠. 음률시인 쌍둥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도와주어서 어떤 내가 좋은 일이 있을까요? 사업에서도 어, 도움을 받아서 어, 큰 획득, 뭐 성과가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즐거운 날이겠죠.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Four Wands가 나와서 Four Wands에 즐겁고 도움받고 성과, 성취, 이제 어, 충만한 날로 보입니다. 자, 오늘 운세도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좋은 날 되시고 부자 되세요.